가정 내에서 벌어지는 학대 사건의 경우에는 보통 처벌보다는 교화를 우선시합니다. 그래서 수사기관에서도 적극적으로 아동보호사건 제도를 이용하고 있죠. 보통은 검찰에서 아동보호사건 송치 결정이라는 것을 하게 되면 가정법원에서 교육처분 등 조치를 받고 마무리되기 때문에 부모님이 가해자로 지목된 경우에 대체로 그 결과에 납득을 하십니다. 그래서 보통 아동보호사건에서 변호사를 선임하는 경우는 부모님이 공무원이나 국공립교사 같은 신분을 가진 분들의 경우입니다. 이런 분들은 보호사건이라도 일반적인 교육처분이 나오게 되면 직장 내에서 징계를 받게 되는데요. 불처분 조치를 받게 되면 징계 절차에서 불문 경고 정도로 마무리되기 때문에 선처를 받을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보통 이런 사건에서는 재판부를 설득할 때 법에 명시된 징계 근거 규정을 바탕으로 해서 이분이 직장에서 영구적인 불이익이 생기지 않도록 소명을 하는데요. 보호사건 재판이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지 좀 그림이 그려지실까요?